이번 영상 이천이십오 년 푸켓 여행 경비 총정리와 절약 팁을 알려드립니다. 푸켓 여행을 꿈꾸지만 실제 비용이 얼마나 들지 막막하다면 이 영상을 꼭 보세요. 왜 아무도 총경비를 제대로 말해주지 않을까요? 바로 숫자로 들어가 볼까요? 이천이십오 년 일주일 중간급 자유여행을 가정할게요. 예상 비용입니다. 먼저 한국 푸켓 왕복은 약 오십만 원을 예상하세요. 호텔은 어떨까요? 숙소 스타일과 시기에 따라 달라요. 일 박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를 잡으세요. 섬 투어는 보통 오만 원에서 십만 원입니다. 마사지 같은 액티비티도 비슷한 범위예요. 일일 교통비는 하루 일만 원, 식사는 하루 평균 일만 삼만 원을 예상하세요. 이 모든 걸 합하면 오, 칠 일 기준 일 인 약 백오십만 원입니다. 성수기를 피해 비수기에 가면 숙소가 저렴해요. 예약 사이트에서 딜을 찾고 리뷰로 조건을 확인하세요. 현금, 바트를 준비하고 트래블 카드와 함께 결제하세요. 이것이 이천이십오 년 푸켓 여행의 현실적인 예산입니다.